안녕하세요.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여러분. 오늘은 수도권 접근성이 뛰어나고 기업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아산의 투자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산은 삼성전자의 투자 확대와 현대자동차의 친환경 미래차 투자로 인해 산업단지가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산업 발전 덕분에 아산은 맥킨지가 선정한 미래 부자 도시 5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대기업들의 지속적인 투자로 아산의 지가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산은 역세권 개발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GTX-C 노선이 아산역까지 연장될 예정이며 이는 아산이 경제권역의 거점 자족도시로 성장하는 데 큰 호재가 될 것입니다. 또한 서해선 복선 전철의 개통으로 인해 인주역에서 서울까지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아산 서부 지역은 주거, 상업, 업무, 행정시설 및 역세권 개발로 인해 많은 토지가 필요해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아산 토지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더 오르기 전에 신속하게 매입하셔야 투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평택, 아산, 천안순환철도, 서해선 물류센터 허브와 경제자유구역 특별지정 등 많은 사업들이 계획되고 있습니다. 천안 당진고속도로, 서부내륙 고속도로 등 아산 지역의 산업단지는 모두 15분 이내로 고속도로 접근이 용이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저희 회사는 가치 있는 땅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소개해드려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아산은 현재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인구 유입으로 인프라가 계속 발전해 지역경제 활성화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아산 토지를 추천합니다. 제2서해안 고속도로인 서부내륙고속도로 연장 사업은 평택을 출발해 예산, 홍성, 부여, 완주를 거쳐 익산까지 이르는 총 7개 시군을 연결하는 프로젝트로 이를 통해 지역 경제의 활성화 효과와 기존에 정체되던 구간의 개선이 기대됩니다. 더불어 이 사업은 수도권과의 접근성을 향상시켜 교통 인프라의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의 권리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으로 미래 가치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대기업들이 빠르게 가치를 알아본 지역, 물류 및 운송의 중심지로 평가받는 아산. 인구 유입과 기업 입주의 이유는 분명합니다. 토지 전문가의 권리 분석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립니다. 아산 토지에 대해 알아보시고 결정하세요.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물가 상승 속에서 재테크를 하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세 대비 저렴하고 가치 있는 땅을 빠르게 선점하여 성공적인 재테크를 실현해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